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Be ready to move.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아,
Only a few got through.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자, 캔님 여기는 이제 저희 칠흑 앞마당이고요. 특별히 하실 건 없고 mob 보이는 대로 다 잡아주시고 이제 어느 정도 mob을 잡다 보면은 뒤쪽에서 헬기에서 mob이 내려와요. 그 첫 번째 mob이 바닥을 닿을 때까지는 잡지 말아주세요.
Serious trauma.
버그가 있어가지고.
난 못 봤다. 난 아무것도 못 봤다.
이제 뒤에서 mob 내려옵니다. 문 열렸고요.
Unusual energy signature detected.
디움님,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네, 탱커 해주세요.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그리고 <clears throat> 세 분, 캔님하고 범블비님하고 911님은 패스 따라오세요. 자, 요 안쪽에서 오늘 이제 임무를 하실 건데, 네, 범블비님도 오시고, 자, 우리 캔님은 여기 D번, D. 여기 저희가 D 또는 4번이라고 부르거든요. 여기서 하시면 되고, 우리 911님은 C, 뒤에 C고요. 3번 또는 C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그리고 비어님은 A. 네네. 마찬가지로 공통된 건데요. 일단은 해당 위치에서 mob을 잡으시고 하다가 저희가 이제 뭐 예를 들어 노트북 A 또는 노트북 뭐 C 또는 1번, 3번 이렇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해당 자리가 맞으시면은 엄폐해서 mob을 잡다가 반드시 일어나셔서 노트북 활성화를 F 꾹 눌러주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자, 우리 범블비님 여기 지금 정면에 보시면 버거 가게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쪽 44번 쪽 저기서도 몹이 나오는데 44번에 있는 몹은 나와서 여기 45번에 있는 포를 쏘시는 분을 가끔 막 달려서 때려요. 그러니까는 버거 가게랑 44번 여기 두 군데 철저하게 몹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보스는 저희가 언제 때리냐? 저희가 보스 딜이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보스가 주저앉았을 때인데 그때만 데미지가 들어가요.
아씨, 없어, 씨.
그러니까는 저희가 보스 딜 하면은 그때만 딱 사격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몹 잡아주시고 노트북 말씀드리면 일어나서 F 활성화 꼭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캣님도 마찬가지예요.
튀나.
그 노트북 하시는 거는 D 또는 노트북 4번이라고 말씀드릴 거고 몹은 44번하고 바로 옆에 43번 두 군데에서 나오는 몹 잡아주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911님.
네.
자, 마찬가지로 노트북 마찬가지로 해주시고 몹은 여기 46, 40번 그리고 우리 43번 이쪽 잘 봐주시면 되는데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죽게 하고 안 돼. 마지막이야.
40번에서 나오는 몹이 댄스님을 때립니다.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댄스님 안 다치게 나오는 몹 이렇게 잘 잡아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리에 계시니까는 시작하시죠. 몹 나옵니다.
Some kind of high-tech defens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보스는 먼저 때리지 마시고 저희가 딜 할 때만 때려주세요. 네, 보스 딜.
보스딜.
자, 노트북 3번, 노트북 C. 네, 911님 일어나서 활성화해 주시면 돼요.
Defense system reactivation. Defense system disabled.
보스딜. 보스딜.
보스딜.
노트북 2번, 3번, 4번. 노트북 B, C, D입니다.
Defense system disabled.
보스딜.
마지막.
네, 잡몹 잡아주시고
몹이 없어요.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깔끔해요.
수고하셨습니다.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수고하셨습니다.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토마토 엄템을 쳐놔.
자, 이번 구간은 이제 첫 번째 열쇠 먹는 구간이거든요. 저쪽에 디움님 있는 데서 기다리셨다가 이제 제가 이거 내리면은 드론들이 막 나옵니다. 드론 잡아주시면 돼요.
됐어. 한 마리 잡으면 되는 거야.
드론 잡아주시고 지금 저기 막 뛰어 들어가시죠? 저쪽으로 뛰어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은 열쇠 바구니가 있습니다. 박스가. 순서대로 안 드셔도 되고요. F 막 눌러서 먼저 드시면 돼요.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자, 이제 두 번째 구간이고요.
Hostile radio intercepted.
여기는 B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희 여기가 이제 A 구간은 반대쪽이고 저희가 와 있는 데는 B예요. 근데 이제 가운데서 이제 저 gimmick을 다른 분이 해주실 건데 저쪽 뒤에 비행기 보시면은 비행기에 지금 가운데 녹색 불 들어와 있죠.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반대쪽에서 저기 디옴님이 오늘 탱커신데 이 gimmick을 동시에 이제 누르면 스타트가 됩니다. 그러면은 보스가 여기서 나와요. 이 창문 위에서. 그러면은 저희가 보스의 체력 중에 위에 방어도 게이지 있죠. 그것만 깎을 거예요. 피는 안 깎고 방어도만 깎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이 가운데서 gimmick 해주신 분들이 한 번 더 합니다. gimmick을. 그러면은 비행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그때 저희가 여기 있는 보스를 잡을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네네. 여기 보스가 잡히면 저희가 A로 넘어갈 겁니다. 이 비행기가 공중으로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가운데로 해서 A로 넘어가면은 반대쪽에 보스가 또 두 마리가 더 있어요. 그 보스를 잡아주시면 돼요. 네, 이해하셨죠?
네.
네, 시작하시죠.
하나, 둘, 셋.
Toxic gas detected.
리코체 방어도만 깎아주시면 돼요.
머리. 하나, 둘, 셋.
네, 그만. 네, 잡아주세요.
Acceptable.
자, 잡혔고 A로 넘어가시면 돼요. 넘어가시면 위젤하고 디지가 있는데 디지 먼저 잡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위젤.
아, 저 왜 나만 싸? 저,
Agent out of action.
반대쪽에 몹 제거하면은 끝났습니다.
뭐가 있는데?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야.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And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아, 여기 열쇠고리 안 드신 분 이쪽으로 오세요.
캔.
페스트 있는 대로.
응. 두 분은 드셨어요?
여기 보시면 활성화. 아, 네네.
네.
가시죠.
Hostile radio intercepted.
캔님만 드시면 돼요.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자, 이제 이 구간은 2name에서 3named 가는 중간 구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열쇠 또 먹으러 이제 가는 구간입니다.
안 돼, 좀비.
네, 여기서 나가지 마시고 이쪽에 뒤쪽에 보시면 열쇠 박스 있어요. 네, 열쇠 박스 드시고 가면 됩니다. 열쇠 드시고 나오면은 이제 mob이 나와요. 정면에도 나오고 정면 다 잡히면 뒤에서도 나옵니다. 네, 뒤에 mob, 뒤에 한 번 더 나와요. 제 저기 앞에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가시면 세 번째 열쇠 박스 있습니다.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네, 여기 간단하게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지금 이 좌우에 보시면 댕댕이들이 있어요.
없어, 씨.
로봇 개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시작을 하면은 이 가운데로 모입니다. 가운데 모이고 가운데 저희 화면에 체력바가 보일 거예요. 체력바가 보이는데 이름 뭐였죠? 상마돌림이에요.
버디루시.
예. 루시라는 애가 여기서 Gatling gun을 360도로 돌려요. 그러면은 저희가 사격을 하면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이런 데나 뭐 다른 데 이렇게 엄폐하고 계셨다가 저희가 그 숨으세요, 뭐 피하세요, 상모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아무도 없어.
그러면은 총도 쏘시면 안 돼요. 그냥 숨어 계세요. 맞으면 바로 피가 다니까.
내가 하고 놀아야겠다.
그리고 루시하고 버디의 체력바가 균등하게 깎이셔야 돼요. 깎이게 딜을 해주셔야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오버딜이 나거나 많이 깎으면은 이쪽에서 체력을 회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게이지 보시고 딜을 좀 균등하게 깎아주시면 돼요.
네.
네, 시작해주세요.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That sounds bad.
체력바 보이죠? 네, 숨으세요.
Hostile explosive seeker mine detected. Massive overcharge detected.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commission.
수고하셨어요.
딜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뭐 숨을 필요가 없네요.
뒤에 더 좋아졌어요.
네. 자,
All secondary systems online.
드론 킬러 해주실 분?
Primary systems at 76%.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minus 60
제가 할게요.
네.
seconds. We cannot lose this airport. This ends here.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4named 가기 전 구간이고요. Pest 있는 대로 따라오시면은 열쇠 박스 있습니다. 열쇠 드시면서 자리 정할게요.
지난번에 범블리님은 1번, 외부 1번, 911님이 외부 3번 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캔님,
네.
캔님 외부 1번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범블비님이 외부 2번,
네.
그리고 911님이 외부 4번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지금 말씀드린 자리를 공격대 채팅창에다가 좀 써주실래요? 외부면 외부 1번 뭐 이렇게.
그리고 제가 외부 3번 할게요. 그리고 내부 정할게요. 내부 3번 디옴님, 내부 1번 셰인님, 내부 4번 조이님. 정했고요.
<laughs> 그룹에 치셔서 이 그룹은 안 보여요. <laughs>
공격대 채팅에다가 쳐주셔야 저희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공격대 안 쳐져요.
엔터 눌러서 탭.
탭을 누르시면은 바뀌어져요.
네.
네. 탭 누르시면은 바뀌어져요.
음소거 돼서 안 된대요.
음속을 푸세요. 공격대 마우스 오른쪽. 아,
자, 그러면은 일단 세 분은 내려가셔서 패스 따라오시면 돼요. 설명 좀 드릴게요.
Vehicle designation DDP-52 Razorback confirmed.
나머지 분들 몹 잡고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자, 어차피 본인 자리 아니셔도 설명 들으시면 좋으니까는 아셔도 한번 더 들을게요. 자, 여기가 캔님 오늘 하실 자리인데 외부 1번입니다.
네.
내려와서 바로 왼쪽인데 뭘 하시냐? 일단은 오늘 방어할 거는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거예요. 이 기계. 근데 몹이 여기랑 저희 지금 내려온 데 있죠?
네.
저 난간. 그리고 이쪽. 여기 난간에서도 내려와요.
네.
예, 세 군데서 내려오는데 몹을 잡아주시는데 제일 중요한 돼지가 한 마리가 오는데 돼지가 여기서 나옵니다.
네.
걔는 캔님을 공격을 안 해요. 무조건 내려와서 이 기계 앞으로 옵니다. 이렇게 제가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와서 이 기계를 막 만지작거려요. 그러면 캔님이 하실 거는 돼지가 여길 내려왔다. 그럼 다른 거 다 멈추시고 돼지 엉덩이를 쏘세요.
네.
그래서 돼지를 잡아주셔야 돼요.
네.
네, 그걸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저기 지금 내부에 계신 분들이 이제 안쪽에서 기믹을 막 해요. 그러다 보면은 중간에 이제 피하세요 저희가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바닥에 본인이 서 계신 자리에 포가 두 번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두 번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굴러서 피하시던 달려서 피하시던 피하셔야 됩니다. 두 번.
네.
네네. 그리고 다시 여기 와서 이제 몹이 나오는데 여기 저희 내려오는데 저기 난간 그리고 이쪽 난간 몹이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그 몹을 잘 잡아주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다 끝나고 지금 이 모니터가 파란색인데 이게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여기 딱 서 계셨다가 모니터가 빨개지면은 이걸 이렇게 쫙 싸서 이걸 깨주시면 돼요.
네.
그것까지 하시면 오늘 하실 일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쪽 2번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네. 범블비님 하실 곳은 2번인데요. 마찬가지로 몹은 지금 돼지는 여기서 나와요.
네.
그리고 나머지 몹은 난간, 여기 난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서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나오는 거 잘 잡아주시고 돼지만 여기서 나오니까 잘 끊어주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911님 가시죠. 지금 여기가 이제 4번이에요. 4번이고 몹은 여기 이 문에서 일반 몹하고 돼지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내려온 데 있죠. 지금 1번에 계신 캣님하고 겹치는데 여기서도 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곳 잘 봐주시고 돼지가 나온다 그러면은 와서 마찬가지로 돼지 엉덩이 쏴서 잡아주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인.
자, 이제 몹 나와요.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exposed.
피하세요. 바닥에 떨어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인.
그리고 바로 못 나와요. 이제 랜덤으로 돼지가 나올 거예요. 3번 돼지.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exposed.
피하세요.
도망가세요. 오, 여기 석궁 되게 많아. 또 가야지. 하나, 둘, 셋, 인. 이제 제가 석궁 쏠게요.
Critical systems exposed.
투명 끝이요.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피하세요.
1번 돼지.
하나, 둘, 셋, 인.
1번 돼지.
셰님, 거기 애가 됐다.
Critical systems exposed.
끝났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 서 계신 자리에 모니터가 빨간색으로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issile turrets activating.
그 빨간색으로 되면 깨주시면 돼요.
Incredible work.
어휴, 수고하셨습니다.
We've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Black Tusk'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perimental weaponry.
수고하셨습니다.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자, 이제 끝냈고요.
System restored.
저기 비행기 안으로 가시면은 독수리를 얻을 수 있는 박스가 있습니다.
어, 맞다.
오.
그때 곰님이 가위바위보 이겼죠?
네네.
네. 오늘은 캐트님하고 구일님 가위바위보 하시면 되겠다.
저도 독수리 나왔습니다.
오!
오고.
그러면 구일님, 두 분 나눠 가시면, 한 분씩 나눠 가지세요.
와.
고맙습니다.